다 끝난 줄 알았는데 지금 뭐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어, 하지 않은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지금 보시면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의 홈을 파지 않았네요. 그죠? 그리고 이 부분의 홈은 여기에 상세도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파이 사로 되어 있는 거 봐서는, 아, 파로, 파이 사로 되어 있는 거 봐서는 이게 이제 원뿔 모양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모양을 보면 이런, 이런 형태의 뭐 이렇게, 이렇게 파진 요런 부분, 요런 게 여기에 이제 들어가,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거 하나 작업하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어, 선으로 되어 있네. 요 부분 작업 안 했죠. 요거, 요거. 양 끝에, 양 끝에 그렇게, 어, 지금 구멍을 파야 된다고 하니까 요 두 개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 여러분들은 금방 할 텐데 설명하면서 하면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겠네요. 이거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거 먼저 봅시다. 자, 여기에서 엑스와이 평면을 이용해 가지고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 네, 이게 요 방향이 플러스니까 여기 치수가 십사 밀리미터, 그러니까 이게 접하게는 칠 밀리미터, 마이너스 칠 밀리미터를 집어넣으면 거기에 접평면이 생기겠죠. 접평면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죠? 잘 생겼죠? 여기다가 스케치를 새로 하겠습니다. 새 스케치. 새 스케치를 하게 되고요. 자, 여기에, 어, 저 원점부터 관계를 지어도 되겠지만 형상투영을 통해서 제일 끝선 요걸 이제 형상투영시키고 이걸 이용해서 에프 칠로 잘라줄게요. 먼저 이걸 이용해서 여기 중심선을 이용해 가지고, 어, 선을 긋고 이 위치는, 이 위치는 보시면 사 밀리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사 밀리미터 떨어진 곳 어딘가 접하지 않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냥 저는 여기 위에다 하나 긋고요. 점을 하나 새로 찍겠습니다. 점은 이 위에다 찍을 건데, 아, 대충 이렇게 찍고요. 이 치수는 이 점부터 이 요 부분까지가 사 밀리미터, 그죠? 요것만 맞으면 됐죠. 이 상태에서 구멍을 파겠습니다. 조금 걸리네요. 자, 원뿔의 모양을 아까 보셨듯이 이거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나사 없는 거 단순 구멍. 시트는 이 구멍을 이용하는 이유가 이 countersink를 이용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countersink를 이용하겠습니다. 반드시 거리가 주어져야 돼요. 그리고 드릴점 끝은 요렇게 돼도 되고 요렇게 돼도 되고 상관없고요. 자, 이 폭은 사 밀리미터라고 했죠? 이 사 밀리미터. 자, 사 밀리미터를 줬습니다. 이 각도는 구십 도죠.
자, 여기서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양끝이 구십 도인 삼각형을 이렇게 그립니다. 삼각형을 그리고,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 밀리미터래요. 그러면 이 높이는 얼마일까요? 직관적으로 이 밀리미터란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높이를 이 밀리미터로 잡으면 되는데, 그리고 여기는, 어, 구십, 이걸 연속적인, 연속적인 삼각형을 만들 거니까 여기는 똑같이 구십 도, 그 다음에 여기는 거의 영이, 영이 안 들어가니까 영 점 영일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밀리미터 넣으면 여기 조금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 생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숫자를 어떻게 넣어야 되냐면 일 점, 어, 여, 여기가 영 점 영일 밀리미터고 여기가 깊이가 영 점 영영오가 되겠죠. 그러니까 영 점 영영오가 들어간 영 점 일 점 구구오 이렇게 넣으면 정확하게 원뿔, 원뿔 모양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확인을, 아, 이게 치수가 소수점 세 자리까지는 안 나오나 보네요. 그러면 이 밀리미터 그냥 넣도록 하죠. 이 밀리미터. 자, 그래서 확인 이렇게 넣으면 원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원뿔이 완성이 되었는지 보죠. 예, 원뿔이 완성됐어요. 자, 이제 작업 평면은 가시성을 좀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 그 다음 작업해야 되는 게 뭡니까? 아, 요 끝에 케이에스 육사일일 이거죠? 자, 케이에스 육사일일, 아, 찾아보겠습니다. 익스플로러를 띄우시고요. 익스플로러를 띄우시는 게 안전하죠. 거기에다가 따따따 점 스탠다드 점 지오 점 케이알, 저는 이제 여러 번 찾아서 그 바로 뜨고요. 여기에다가, 어, 검색어를 육사일일이라고 넣고, 물론 검색어를 다 집어넣어도 되시, 되시는데 육사일일만 넣는 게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에, 어, 케이에스에이 아이에스오 육사일일 요걸 선택해서 들어가시고요. 이 상태에서 표준 원문을 봅니다. 원문을 보시면 이제 문서가 이렇게 뜨고요. 문서에서 보시면, 자, 표시가 우리는 이렇게 되어 있죠. 표시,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얘는 뭐예요? 구멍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표시가 그렇게 된 것 중에 R, A, B가 있죠. 근데 우리 도면에서는 지금 뭐라고 되어 있어요? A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모양이 요거란 얘기예요. 요거. 자, 그러면 요런 모양으로 판단 얘기죠. 요런 모양으로.
요런 모양으로 판단 얘기예요. 자, 요런 모양에, 자, 여기서 확대 좀 잘 보세요. 예시가 A하고 사 슬래시 팔 점 오 요렇게 예시를 해놨어요. 사 슬래시 팔 점 오인 경우에 D가 요게 사고 요게 팔 점 오다 이렇게 했죠. 우리 도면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 슬래시 사 점 이오죠. 이 슬래시 사 점 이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얘가 이고 얘가 사 점 이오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정, 육십 도니까 정삼각형이 되고요. 사 점 이오의 정삼각형. 이거는 아까도 이 삼각형의 높이 여기 구십 도인 경우 하고 정삼각형인 경우에 이렇게 각도가 나오는 거잖아요. 한 변이, 한 변이 A인, 어, 정삼각형의 높이는, 어, 이분의 루트 삼 A가 되는 거거든요. 대략 계산하면 사쯤 돼요. 대략 계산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쯤 돼요. 그러니까 사보다 깊게만 파면 되는 거죠. 어떤 친구는 오 파는, 파던데 저는 뭐 육 정도 파겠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A 사 슬래시 팔 점 오. 여기가 사고 여기가 팔 점 오인 예시를 든 거고, 우리 도면은 A 이 슬래시 사 점 이오. 그러니까 우리는 그릴 때 여기가 이, 여기가 사 점 이오인 아, 구멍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구멍, 구멍 팔 때는 늘 하듯이 여기 끝에다가 새 스케치 점, 그리고 쓰리디 모형의 돌출이 아니라 구멍. 자, 구멍의 모양은 요 모양이죠. 단순 구멍 모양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 이걸 이용하면 되겠죠. 사 점 이오 각도는 아까 육십 도였죠. 어디 갔니? 아까 각도는 육십 도였죠. 그러니까 여기 각도는 육십 도. 자, 드릴 자리는 백십팔 도가 표준입니다. 이거는 기억해 두세요. 백십팔 도. 자, 깊이는 이 밀리미터 안 되죠. 자, 그 다음 여기부터, 여기부터 할게요. 여기부터 사 점 이오, 그 다음에 사 점 이오, 여기가 사 점 이오일 때 여기는 이 밀리미터라고 했죠. 이 밀리미터. 그래서 여기는 이 밀리미터. 깊이는 오 밀리미터보다 기-, 뭐 사 밀리미터보다만 깊으면 되니까 저는 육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멍을 팝니다. 그죠? 됐어요. 반대쪽도 파래죠? 양끝이니까, 양끝이니까 반대쪽도 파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새 스케치 다시 한번 점을 찍고요. 지금 새 스케치가 좀 잘못 들어갔네요. 여기가 원점이게 들어갔는데 이 지금은 이제 원통 모양이니까 상관이 없겠죠. 이렇게 잘못 들어간 경우에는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자, 이거 조건은 지금 다 맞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그대로 확인해서 넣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도면이 완성된 것 같아요. 그죠? 자, 진짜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끝.